네, 여러분은 지금 진아의 뮤직 앤 톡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은 뉴스타 부동산과의 핫한 부동산 정보를 전문가와 함께 비즈니스 인터뷰 준비됐는데요. 과연 오늘은 어떤 소식이 있는지 오늘 나와주신 분은요. 뉴스타 부동산의 캐롤라인 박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예, 저희가 오히려 감사하죠.
<laughs>
자, 오늘은 어떤 좋은 정보가 준비됐나요? 정말 토요일마다 기대가 되는데, 예, 오늘은 어떤 정보가 준비됐을까요?
예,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는 곳, 팜데일인데요. 아파트 렌트비로 단독주택의 꿈을 이룰 수 있는 지역이고요. LA 카운티의 마지막 남은 유일한 곳이고요. 아직 많은 분들에게 알려지지 않은 곳 팜데일입니다.
팜데일이요. 근데 너무 생소한데 팜데일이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지 저도 사실 모르거든요.
네.
모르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 잠깐 안내 좀 해주시겠어요?
네, 팜데일은 LA 한인타운, 쉽게 우리 뉴스타 회사 LA 지점을 중심으로 약 60마일 북쪽에 위치한 평평하고 광활한 도시인데요. 지금 많이 발전하고 있고 앞으로도 많이 발전할 수 있는 잠재력이 있는 도시입니다. 이곳 팜데일은 랭캐스터, 리틀락 이렇게 세 도시로 분류하는데요. 팜데일하고 랭캐스터를 엔텔롭 밸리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아, 그러면은 팜데일을 우리가 가려면 어떤 freeway를 이용해야 되는 거죠?
예, LA에서 오시려면 101 노스를 타시고 그다음에 170 노스, 그다음에 5 노스를 타고 한 30분 정도 오시면요. 5번하고 14 freeway가 갈리는 곳이 나오는데요.
네네.
팜데일은 그 14 freeway를 타고 한 30분 정도 오시면 되고요. 오렌지 카운티 쪽에서 오시는 분은 그냥 5번 freeway를 타고 노스를 타고 오시면 돼요. 똑같이 14번을 타시면 됩니다.
아, 14번 freeway요. 너무 생소해요.
네.
14번 freeway가.
<laughs> 근데 라스베가스를 가시는 분들은 14번 freeway를 많이 아세요.
예. 아, 그렇군요.
네.
예.
그래서 14번 freeway를 타시고 또 30분 정도 오시다 보면은 이제 페어블러섬 하이웨이라는 곳이 나오는데 이쪽으로 가시면 리릴락이 나오고요. 그러니까 LA 남동쪽으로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 나오는 도시가 팜데일입니다. 근데 오시다 보면 viewpoint가 있는데요. 그곳에는 꼭 한번 내려보셔야 될 것이에요.
그렇죠.
<laughs> 거기는 팜데일하고 랭캐스터가 한눈에 보이는 곳이에요.
예.
아주 그 앞에는 호숫가가 있고 또 광활하게 펼쳐진 도시들이 한 폭의 그림같이 나타나는데요. 거기 한번 서셔서 큰 숨을 쉬시면 아마 시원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이곳이 바로 팜데일이라는 곳입니다.
예. 오늘 같은 날은 어젯밤에 아마 비가 왔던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뭐 정말 더 세상이 맑아진 것 같은데 오늘 같은 날 그런 viewpoint에서 또 이렇게 하늘 떡 내려다보면은 정말 좋겠네요.
네. 네, 시원하고 광활하게 정말 팍 트인 것을 볼 수 있고요.
네.
또 랭캐스터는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어요. 그 파피꽃을 보러 많이 가시죠?
음. 아, 그쵸, 그쵸. 요즘 아주 난리도 아닙니다.
네, 예. 네, 아주 예쁘게 많이 폈어요.
예.
시간이 되시는 분은 한번 오셔서 파피꽃을 꼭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런데요. 그 팜데일 쪽에 그 지금 이게 막 성장을 하고 있다는 그런 느낌으로 제가 지금 들리는데 또 팜데일 쪽에 또 유입 인구가 또 많다고 아까 저랑 이제 방송 전에 좀 얘기하실 때 말씀을 하셨는데 어떻게 해서 예전과 같지 않고 또 부동산 시장이 성장하고 있다고 말씀을 하시는 건지 그거 좀 간단하게 또 설명을 해 주시겠습니까?
네네. 네네. 네. 예, 네, 알겠습니다. 여기 팜데일은 다른 지역보다 정말 집값이 월등하게 싸요.
아.
LA의 한 3분의 1 가격 정도 될 거예요. 그러니까 한 40만 정도만 주시면 방 4개, 화장실 3개, 그다음에 대지가 한 6, 7천 되는 집을 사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에 비해서 LA에 오시면은 LA나 뭐 그렇죠.
아. <laughs> 택도 없죠.
예.
<laughs> 예.
LA나 LA 인근에 보면 렌트비가 많이 올랐잖아요. 그래서 하여튼 많은 사람들이 이 팜데일로 들어오시는 거예요. 그 렌트비로 집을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렌트비로 집을 사면 누구한테 간섭도 받지 않고 또 렌트할 때처럼 자주 이사 갈 필요도 없지 않습니까?
그쵸. 예.
예. 그래서 제가 집 오픈 하우스를 하다 보니까 글렌데일이면은 집값이 비싸잖아요. 그다음에 LA 카운티에서도 또 오렌지 카운티에서도 올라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물론 잡이 LA에 있으신 분들은 뭐 왔다 갔다 하셔야 되겠지만 그래도 내가 단독주택에서 자연과 함께 산다는 그런 기쁨으로 올라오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죠. 내 집, 넓은 집에서 화장실이 적어도 2개 이상은 되는 집에서 <laughs> 예, 그런 예.
예. 그렇죠. 네. <laughs> 예, 그래서 이곳이 팜데일이 정말 가격이 싸기 때문에 들어오시고 또 다시 집 가격이 오르고 유입 인구가 많다는 거는 팜데일 자체 내에서 예전에는 잡이 없었어요.
네.
어차피 LA로 나가든지 그러셔야 됐는데 지금은 참 잡이 많아져서 다른 곳에서부터 많은 사람들이 즉 유입 인구가 많이 생겼다는 거예요.
어. 음. 들어오고 있는 예, 그렇죠.
예. 네.
아무리 좋은 조건이라도 사실 우리가 일이 없다면 <laughs> 그곳에 살 수가 없는데 예, 이제는 일까지 직장까지 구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으니까 그래서 또 사람들이 또 그쪽으로 유동인구가 많이 생기는 게 아닌가, 예, 그런 내용이네요.
그렇죠. 없죠. 예. 네. 네네. 네, 맞습니다. 예.
그렇다면 팜데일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어떤 집이 아까 말씀하신 대로 방이 4개고 화장실이 3개 그리고 큰 집을 얻을 수가 있다고 했는데 이 집값에 대해서 조금만 더 구체적으로 예, 설명을 좀 해주실 수 있으시겠어요?
음. 예.
왜냐면은 예전에는 2004년도, 2005년도 때 그쪽에서 팜데일에서 정말 집을 굉장히 많이 지었어요. 새 집을. 근데 이제 서브프라임 사태 때문에 조금 그랬던 적이 있었는데 지금은 예전 같지 않고 유입 인구가 많기 때문에 각 집 가격이 급격히 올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방 4개하고 방 3개에 35만 정도에서 40만 정도면은 집을 사실 수가 있다는 것이죠. 예, 그거를 융자로 하면은 2천 정도 payment 20% down 하시면 2,000불 정도면은 그거를 다 커버하실 수가 있거든요.
예. 아, 거뜬하겠는데요. 그 정도면.
네. <laughs>
그런데 제가 지금 얘기를 듣다 보니까 유동인구가 많아졌다.
네. 네.
그리고 일자리도 생겼다.
네.
이러면 집이 모자르지 않을까요?
예, 그래서 새 집을 정말 많이 짓습니다.
네. 아, 그렇죠. 그래야 되겠죠.
예, 그거는 당연하겠죠. 우리 유입인구가 많은데 빌더들이 그거를 모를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빌더들의 움직임이 정말 빨라서 작년부터는 새 집을 굉장히 많이 분양하고 또 많은 사람들이 새 집을 사고 들어오고 있어요.
그럼요.
그래서 새 집 분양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고 싶은데요.
네네네. 자, 그러면은 우리가 또 새집 분양을 하게 되면은 또 요 얘기에 또 귀를 또 쫑긋하시는 청취자분들이 참 많으세요.
네. 네네.
그러니까 요거 얘기를 들으시면서 또 궁금한 점은 전화를 하셔야 되니까 일단 전화번호 안내 한번 알려드릴게요.
네.
캐롤라인 박 선생님이고요. 661-317-2300번입니다. 661-317-2300번. 저희 캐롤라인 선생님이 지금 이제 새로운 분양 소식을 알려드릴 텐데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이쪽으로 전화하시면 되고요. 지금은 방송 중이기 때문에 전화 이렇게 하셨다가 끊으시면은 다시 선생님이 방송이 끝난 다음에 전화를 해드릴 거예요. 자, 그러면 새로운 분양 소식 한번 알려주세요.
예, 새집 분양을 알려드리면요. 예전에 팜데일 랭캐스터에 큰 커뮤니티가 들어오고 많은 집들이 분양을 받은 적이 있어요. 그러다가 다시 이제 2016년 작년부터 새 집을 많이 짓고 있는데 그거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유입 인구가 많기 때문에 빌더들이 빨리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2016년 작년에 가격이 30만 초부터 시작된 것이 올해는 똑같은 사이즈 2600 정도 되는데 하이 90, 그러니까 30만 후반이 되는 것이죠. 그다음에 40만 초까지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그리고 어떤 단지는 지금 거의 다 마무리가 돼갖고 어저께 제가 방문을 했는데 저 손님 때문에요. 하나 모델 홈이 하나 남아있고 그다음에 한 집 하나만 남아있어요. 이제 두 개뿐이 없는 거예요. 그 단지는. 그래서 그거를 close하고 그 옆에 땅을 또 사서 나가는데 6월 달에 새로 시작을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6월이요?
예, 근데 가격이 40만 중간, 47만 5천부터 시작될 거라고 저한테 귀뜸을 살짝 하더라고요.
얼마 안 남았네요. 네. 그렇죠.
그래서 빨리 관심이 있으신 분은 이거 두 개 남은 거라도 <laughs> 하셨으면 참 좋겠어요.
그러네요. 그쵸.
예.
이제는 뭐 직장도 생겼고 또 집도 새로운 집이 생겼는데 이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사람이 몰리면 가격이 당연히 오르겠죠.
오르죠.
근데 인제 그게 이제 벌써 이미 가격이 오르는 게 시작을 했다는 소리고 지금 2개 남은 고거까지는 아직은 덜 오른 가격으로 또 분양을 받으실 수 있다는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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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궁금하신 전화분은요.
예예.
661-317-2300번으로 전화 주시면 되고요. 그런데 선생님, 그렇다면은 이 팜데일 중에서도 우리가 또 새 집을 분양을 받을 수 있는 추천할 만한 곳이 따로 있지 않을까요?
네. 예. 그렇죠.
예.
어차피 집을 살려면 정말 좋은 지역, 로케이션이 되지 않겠습니까? 어디나 마찬가지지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저희도 좋은 지역을 알려드리는데 그곳에서도 이제 팜데일하고 랭캐스터가 있는데 여기는 서쪽하고 동쪽하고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팜데일이나 랭캐스터나 웨스트 쪽이 좋은 거예요. 서쪽이 좋은데 좋은 지역에 지금 커뮤니티가 새 단지로 들어섰고요. 그다음에 학교도 생겼고 그래서 지금 가격이 막 올라가는 지역이 있습니다.
서쪽에 학교까지.
네. 네. 그리고 LA랑도 가깝고 프리웨이랑 가까워서 in and out이 좋으니까 LA랑도 이제 출장 아니 출근하시는 분들도 빠른 시간에 갈 수 있는 아주 좋은 위치가 있으니까 이거를 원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전화를 한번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쵸. 네네. 예. 그렇죠.
네.
661-317-2300번으로 전화 주시면 되고요. 자, 그렇다면은 그 팜데일에 있는 우리가 물론 지금 뭐 새로 분양하는 집들도 있지만 또 제가 잠깐 이렇게 꾀를 좀 낸다면은 그냥 있었던 집을 사면은 더 싸지 않을까?
<laughs>
이런 생각을 또 하게 되거든요.
예.
예.
가격은 조금 쌀지 몰라도 이제 새 집은 warranty라는 게 있지 않아요.
네.
그래서 사도 걱정이 안 되지만 10 년이나 20년 넘은 집은 이제 10 년부터는 에어컨도 고장 나기 시작하고 조금 그러긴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쵸. 예. 예.
그래서 그럼요.
노후가 되죠. 예.
예. 그래서 스퀘어 피트당 헌집 현재 있던 집들은 10년 된 집들은 싸기는 싸요. 한 20 불, 20불 정도 스퀘어 피트당 20불 정도 차이가 나기는 하는데 뭐 그것도 렌트로 주시려면 별로 뭐 괜찮지만 예.
안 들어가죠. 새 집이 있으니까.
예. 새 집이 훨씬 저는 추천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입니다.
예, 얘기를 듣고 보니까 그러네요. 뭐 20불 정도 스퀘어 피트당 싸다고 해도 리모델링 하면서 또 공사하고 이러면은 그 돈 이상이 또 들어갈 수 있어요.
네. 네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새 집은 warranty가 있기 때문에 새 집을 또 추천을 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요.
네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그 리들락은 어떤 분들이 들어오고 계시는지 보통 예, 그거에 대해서도 좀 궁금하실 것 같아요.
예, 지금 팜데일 랭캐스터는 그냥 평상적으로 사시는 분들이 들어오시고요.
네. 네네.
리틀락은 전원주택처럼 넓은 공간에서 맑은 공기를 마시면서 아주 조용히 살고 싶으신 분들, 그러다 보니까 retire 하신 분들이 많이 들어오세요.
네.
정말 그쪽은 땅이 넓어서 농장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들어오시고요. 그래서 리틀락에는 농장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이제 마켓에 가시면 매실, 이제 매실이 나올 때가 됐는데요. 매실 농장, 네, <laughs> 매실 농장, 그다음에 대추, 석류 이런 것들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서 이곳에는 이제 농장을 위주로 하는 것이죠.
예, 매실. <laughs> 예. 예. 예.
리틀락은. 그래서 연세 드신 분들이 조금 있으세요. 60세 넘으신 분들이 많이 들어오시는 곳이 바로 리틀락입니다.
예. 아, 이게 그렇군요. 그러니까 팜데일하고 리들락은 같지만 다른 지역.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죠. 우리가 또 retire를 해서는 조금 조용하고 또 한적하고 넓은 곳에 살고 싶은 게 다들 꿈인데 그러면 선생님 지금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그쪽에 구체적으로 매물 소개를 좀 확실하게 또 마지막으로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렇죠. 예. 매물 소개요?
네.
예, 알겠습니다.
사리지 마시고 다 밝히셔야 됩니다. <laughs> 예.
<laughs> 예, 단독주택으로 51만 9천인데요.
네네.
2003년도에 지어진 집이에요.
네네.
근데 땅이 엄청나게 넓습니다.
어우, 예, 예, 진짜 넓네요.
15에이커입니다. 예, 15에이커고 1층 ranch 스타일로 지어져 있기 때문에 아주 2003년도면은 그렇게 오래된 집은 아니에요.
예.
그래서 아주 이쁘게 지어졌는데요.
네.
이 집은 산 밑에 위치하고 있어서 아주 지금도 눈이 보여요. 근데 LA랑 1시간 정도뿐이 안 걸리니까 그렇게 먼 거리는 아니죠.
아. 음.
그래서 땅이 넓기 때문에 혹시 교회에서 retreat center로 사용하면 아주 좋은 것이고요.
그쵸. 음.
또 넓은 들이 있고 과실나무도 있어서 한번 와서 보시면 좋을 것입니다.
네.
51만 9천의 단독주택 2003년도에 지어진 집이고요.
네.
그다음에 41만 9천 2002년도에 지어진 집이에요. 이거는. 근데 땅이 이거는 5에이커고 평평한 농장이 있고요. 그다음에 이거는 농업용수가 들어오기 때문에 농장을 하셔도 굉장히 좋은 위치예요.
음.
또 하나는 이제 41만 9천, 이거는 발렌시아에 있는 거고요. 콘도가 방 3개, 화장실 2개, 5번 freeway에서 가깝고 그다음에 이제 학교도 좋고 그래서 아주 좋은 거고요. 이거는 다 저 독점 listing입니다.
네네네네. 그러니까 꼭 선생님하고 전화를 하셔서 상담을 하셔야 된다는 점 잊으시면 안 될 것 같고요.
<laughs> 네네. 예, 또 하나는 69만 9천 발렌시아 지역, 소거스 지역에 있는 지역 집이고요.
예.
2005년도 형입니다. 방 5개, 화장실 3개 반, 단층에 1층에 full bath하고 full bed가 있기 때문에 뭐 guest room으로 사용하셔도 좋고요.
네네네.
사이즈는 3015 square feet이기 때문에 굉장히 큰 집이고 open floor plan으로 되어 있어요.
네.
그 다음에 하나 마지막으로 52만 5천 view가 있는 집.
마지막으로 view가 있는지.
예, 아까 제가 말씀드릴 때 팜데일의 view point에서 보시면은 쫙 view가 보인다는 그런 그 위치에 있는 집이에요.
네네. 네.
1.5 에이커로서 웨스트 팜데일에 위치해서 아주 좋은 지역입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 알려주신 51만 9천, 또 41만 9천, 또 69만 9천, 52만 5천 또 view가 있는지까지 설명을 해주셨는데 그 외에도 또 팜데일에 있는 새 집, 예, 또 분양 조건이 좋고 warranty가 확실한 또 새 집도 우리 또 선생님이 다 갖고 계신다는 거.
네. 네. 좋고, 예. 네.
자, 오늘 우리 캐롤라인 선생님하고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정말 새로운 정보, 팜데일에 대해서는 사실은 많이 또 이렇게 적극적으로 들어보지를 않아서 오늘 너무 생생하고 좋은 정보였는데 이 모든 것 팜데일이나 또 그 외에 또 다른 또 선생님한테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은 661-317-2300번으로 전화 주시면 되고요.
네.
오늘 선생님 팜데일에 대해서 너무 상세하게 짧지만 상세하게 아주 설명을 너무 잘해주셔서 귀에 쏙 들어옵니다.
네.
또 궁금하신 점 상담을 원하시는 점은 또 우리 캐롤라인 선생님한테 전화 주시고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선생님 나중에 또 시간이 되시면 또 한번 나와서 좋은 정보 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